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일 호 전동서퍼 양팀장입니다. 지금 제가 어디냐면 부산 송정 아닙니다. 요번은 제가 정말 자주 송정이 아니고요, 경기도 가평, 가평인가요? 이게 청평인가요? 제가 모르게 청평일 겁니다 아마. 이쪽으로 놀러 겸사, 촬영 겸사, 업무상 출장을 오게 됐고요. 사실 작년에 송정 쪽에서 저희 쪽에 머텍을 구매하면서 똘짱이라고 계세요. 송정에 같이 제가 타기로 해서 한번 내려오셔 촬영을 한번 했었고요. 요번에는 제가 겸사겸사 일이 있어서 올라오게 돼서 청평 빠지에서 제가 한번 타기로 했어요. 그래서 연락을 같이 통화가 돼서 여기서 한번 같이 타고 오늘 영상도 재밌게 한번 촬영해보자 제안이 서로 왔다 갔다 해서 오늘 청평까지 오게 됐고요. 피피엘은 아니고요. 여기 이제 수상 빠지 쪽에 업체 사장님께서 머텍을 굉장히 재밌게 보셔가지고 이쪽에서 한번 렌탈 사업이라든지 그런 거 해보고 싶다라고 한번 제안을 하셔서 한번 미팅을 하자고 해서, 그 다음에 저희 그 똘짱이라고 한 저희 고객님과 한번 겸사겸사 볼 겸 머텍에 관심 있는 분이 많으시다고 해가지고요, 이쪽으로 같이 한번 놀러 오게를 됐고, 청평 너무 좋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의외로 잔잔하고 바람도 안 불고 머텍 타기 딱 좋은 날씨입니다. 좀 날이 더 어두워지기 전에, 지금 벌써 세 시거든요. 그래서 한 두 시간은 타야겠죠. 그래서 지금 빨리 짐을 좀 옮기고 제가 한번 또 오늘 신나게 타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머텍 인 청평 좀 이따 뵙겠습니다. 오, 여기 보시면 우리 인천의 멋쟁이 똘짱님입니다. 작년에 송정에서 보고 이제 위에서 보네요, 그죠? 아유, 반갑습니다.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아유, 멀어요. <laughs> 역시 멀어요. 어, 역시 우리 벌써 도착해서 이렇게 세팅하고 계십니다. 저도 빨리 세팅해서 같이 타보려고 하고요. 이쪽에서 빠지는 좋은 게 이런 것 같아요. 바로 탈 수 있다는 거, 수심도 낮고. 그래서 빨리 저는 수트 갈아입고 탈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볼게요. 수트도 다 갈아입었고요. 수트를 갈아입는 동안 열심히 이렇게 해서 머텍을 바람까지 조립을 다 해놨습니다. 보시면 두 대가 오늘 또 세팅이 될 거고요. 배터리는 어 배터리 부자입니다. 배터리 네 개 있습니다. 한 두 시간 탑니다. 근데 또 저는 충전기를 가져왔으니까 하나 충전, 하나 다 쓰면 또 충전시켜 놓고 로테이션 돌리면 영원히 탈 수 있습니다. 영원히 탈 수 있어요. 머텍 배터리 충전기 다 있으면. 고속 충전기를 들고 왔거든요. 그리고 수온은 수온 체크. 어, 안 찹습니다. 아, 생각보다 청평에 물이 안 차가워요. 지금 오월 초인데도 수온이 바다보다 덜 차네요. 수트만 입으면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것 같고요. 욜로 수상레저 사장님하고 한번 같이 타볼 거고요. 촬영도 하면서 같이 또 재밌는 시간 보내려고 하고요. 이제 곧 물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수 준비!
All you men with suits and ties, just sitting in the crowd smoking big cigars. I hope you're ready for what's coming now. I'm the one, I'm the lady that will bring you down. There's a joint on the corner where the big boys play, where the whiskey's running like a river, but they all never come for the booze and bass. I'm the one, I'm the lady that'll rock this place.
아, 정말 열심히 머텍 탔고요. 어, 이제 목이 쉬려고 해요. 하도 많이 타고 그 다음에 운동을, 하체 운동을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습니다. 어우, 운동을 안 해놓으니까 자세 잡을 때 힘이 많이 들어가네요. 청평 욜로 수상레저에서 머텍 똘짱님, 그 저희 대한민국 삼 호 이 전동 서퍼와 함께 같이 탔고요. 지인들하고. 그리고 아마 이쪽 욜로 수상레저 사장님께서 머텍에 관심이 너무 있으 하셔가지고요. 아마 여기서 렌탈샵을 한다든지 그런 부분에 좀 차후 협의를 한번 하기로 했으니까 수도권에 계시는 분들, 청평, 가평 쪽에 계시는 분들도 언제 편하게 오셔가지고 또 탈 수 있는 그런 영업적인 부분도 제가 한번 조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 이번 영상 청평 출장기 겸 이제 머텍 시승기를 또 마치고, 저는 또 부산으로 내려가서 그 다음에 송정이나 아니면 또 바닷가 가서 열심히 또 멋진 파도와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
어?
또 봐요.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I see you broken and beat, hat pulled down over.